사람의 눈은 첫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홍채의 색, 즉 눈동자의 색은 사람마다 전부 다르고 완전히 똑같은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눈동자의 색을 연구하고 연출한 유물이 있습니다. 바로 의안입니다.
의안은 외상이나 병 등으로 안구를 잃은 사람에게 삽입하는 인공물로, 쉽게 말하면 인공안구입니다. 일반적으로 안구가 심하게 손상되면 항원항체 반응으로 인해 반대쪽 눈의 시력을 잃게 됩니다. 이를 막기 위해 손상된 안구를 적출합니다. 그 후에 의안을 넣지 않으면 남아있는 빈 공간 때문에 그 부위가 서서히 무너져 내려서 얼굴이 비대칭이 됩니다. 의안으로 잃어버린 시력을 다시 찾을 수는 없지만 의안을 삽입하여 외관상 정상 눈과 같이 보이도록 보여줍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오래된 의안은 이란의 남동쪽에 위치한 샤르이쇼우타 유적에서 여성이 착용한 상태에서 발굴되었습니다. 기원전 이천구백에서 이천팔백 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밖에 고대 로마, 그리스 시대 조각이나 이집트 왕조에서 미라를 만드는 과정에서 의안이 사용되었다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에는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유리로 의안이 제작되었는데 깨지기 쉬운 단점이 있었습니다. 본격적인 의안의 발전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의안이 필요해진 사람들이 크게 늘었고 이때 도자기 제작 기술이 발전하면서 의안을 도자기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도자기 의안은 유리 의안보다 내구성이 강하고 훨씬 더 자연스러운 눈 연출이 가능해 의안의 품질을 향상시켰습니다. 이 의안은 천구백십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 사이에 독일에서 제작되었습니다. 도자기로 제작되었고 유약이 발라져 있어 실제 눈빛처럼 반짝이는 효과가 납니다. 이 상자에는 오십 개의 의안이 담겨 있으며 노란색, 파란색, 푸른색, 갈색, 회색 등 홍채색이 다양합니다. 도톨도톨한 홍채와 실핏줄까지 정교하게 묘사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의안의 크기가 조금씩 다른 게 보이시나요? 이는 안구의 크기와 모양이 사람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눈동자 색을 고르듯이 선택의 폭을 넓혀 알맞은 의안을 사용할 수 있도록 고안한 것입니다. 이 세안기는 의안을 세척하는 도구로 십구 세기 영국에서 제작하였습니다. 파란 유리로 만들었으며 작은 와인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세안기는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당시 의안은 위생 문제와 불편함 때문에 두세 시간 이상은 착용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외출 후 집으로 돌아와 세안기에 깨끗한 물을 담아 의안을 빼서 세척했습니다. 급하게 세척을 해야 할 때는 의안을 착용한 채 세안기로 눈가를 덮어 세척했습니다. 그래서 세안기 잔 부분의 모양이 눈과 같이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도 선천적 후천적인 이유로 의안을 많이 착용합니다. 의안은 예전보다 재질이 개선되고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정상적인 눈동자처럼 움직임이 자연스러운 의안도 개발되었습니다. 이처럼 과학과 의학기술의 발전은 많은 사람의 일상을 편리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